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정보와 지식을 나누는 나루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트워크 과목 중에서 서브네팅과 슈퍼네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ubnetting은 하나의 IPv4 네트워크 클래스를 여러 개의 segment로 분리하여 IP 주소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한 기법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 ID 수가 많아지고 호스트 ID 수가 적어지게 분리하는 겁니다. 중요합니다. 키워드입니다. 네트워크 ID 수를 늘리고 호스트 ID 수를 적어지게 한다. IPv4는 전체가 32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전체가 32비트입니다. 근데 32비트 중에서 첫 번째 8비트까지가 네트워크 ID면 A 클래스, 그 다음에 16비트까지가 네트워크 ID면 B 클래스, 그 다음에 또 8비트를 더해요. 또 8비트를 더해서 24비트가 돼요. 24비트까지 하면 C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A 클래스는 네트워크 ID가 8비트고 B 클래스는 8 더하기 8, 16비트까지가 B 클래스고, 그 다음에 16 더하기 8에서 24비트면 C 클래스가 됩니다. 요거를 CIDR 표기법을 하게 되면 이렇게 쓰죠. 어떤 IP 대역이 있고 슬래시 비트수를 씁니다. 여기 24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요거는 C 클래스라는 뜻이죠. 그죠? 요까지. 여기가 24비트까지, 여기가 24비트죠? 요 영역이 24비트 영역. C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만약에 C 클래스 중에서 요까지가 네트워크 ID예요. 24비트. 그런데 나머지 요 부분은 호스트 ID라고 합니다. 호스트 ID. 나머지 요 부분은 호스트 ID.
host ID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요 host ID 요 영역을 얼마만큼을 네트워크 ID로 보내느냐는 문제입니다. 서브네팅 핵심 개념은. 그러니까 네트워크 ID를 증가시키고 많아지게 하고 host ID 수를 적어지게 하는 기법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런 겁니다. 결국은 그 subnetting의 핵심은 host ID에 있는 요 몇 비트를 얼마만큼을 이 네트워크 ID 쪽으로 보낼 거냐는 게 핵심 문제가 되겠습니다. 서브네팅 방법을 한번 볼게요. 192.168.100.2에 24 C클래스군요. 네트워크 대역을 동일한 개수의 4개의 subnet, 즉 4개의 네트워크로 구분하라는 겁니다. 4개의 네트워크로 분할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푸는 방법은 결국은 4개의 네트워크를 분할하기 위해서는 요 host ID, 좀 전에 설명드렸던 host ID의 몇 비트를 net ID 쪽으로 보내느냐, 이 문제거든요. 그러면 4개를 쪼개려고 그러면 결국은 2개의 비트가 필요하다. 왜? 2의 제곱승은 4니까. 그죠? 그래서 2비트가 필요하다는 거고, 결국은 굳이 꼭 그렇게 고민 안 하더라도 4개의 대역으로 쪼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변수가 나오죠. 0001, 1011. 요 4개 비트로, 2개의 비트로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 이 경우의 수를 가지고 4개를 만드는 겁니다. 결국 host ID에 있는 이 두 개, 요 두 개를 00, 01, 10, 11로 해서 4개를, 요 두 개를 어디로 보낸다? 네트워크 ID, 즉 net ID로 보내버리면 subnet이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네트워크 ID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네트워크, 그럼 4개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니까, 분리해야 되니까 각각의 네트워크 ID가 나오겠죠. 네트워크 ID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네트워크 ID는 그 대역폭의 시작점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host ID에서 두 개를, 4개를 쪼갤 거기 때문에 2비트를 net ID로 보냈어요. 보내면 지금 그림에서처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두 비트가, host ID 두 개 비트가 net ID 쪽으로 들어갔죠. 그런데 요거 경우의 수가 뭐랬죠? 경우의 수 여기 있잖아요. 경우의 수 여기 있잖아요. 0001, 1011, 0001, 1011. 이렇게 하면 이걸 10진수로 바꾸면 0, 6, 4, 128, 190가 나오는 겁니다. 요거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1, 2, 4, 8, 16, 32, 64, 128. 요거 비트의 가중치죠? 총 8비트지 않습니까? 그죠? 4개, 4개, 그죠? 8비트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호스트 아이디. 좀 전에 계속 일어났던 호스트 아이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net ID로 들어갔죠? 네트워크 아이디로 들어갔죠? 근데 여기에 불 들어온 게 보니까 처음에 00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01이 들어왔고, 경우의 수가, 그 다음에 10이고 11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00일 때는 당연히 0이 될 것이고, 01일 때는 64가 되겠죠. 10일 때는 128이 될 것이고, 그죠? 그 다음 11일 때는 얼마죠? 190, 두 개 더하면 되죠? 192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요 값이 그대로 여기에, 이게 호스트 아이디 2비트를 net ID로 보낸 다음에 10진수로 변환한, 그게 바로 네트워크 아이디가 결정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하면 첫 번째 필요한 몇 개를 쪼갤 거냐, 즉 몇 개를 쪼갤 거냐가 호스트 아이디에서 몇 비트를 가져올 거냐가 결정되는 거고, 그 중에서 그거를 net ID 쪽으로 보낸 다음에 네트워크 아이디를 결정짓는 것. 여기까지가 일단 3번까지 역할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subnet mask 계산하면 subnet mask의 역할은 동일한 대역대에 묶여있는 그 컴퓨터나 장비 모두에게 한 번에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전용 주소거든요. Subnet mask는. 그리고 subnet mask의 두 번째 역할은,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어디까지가 전체 IP 중에 어디까지가 net ID 영역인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net ID가 있는 영역을 전부 1비트에 1로 표현해 가지고 10진수로 바꾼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가 190이 있는 여기까지가 net ID지 않습니까? 그러면 subnet mask는 255.255.255.190이고 호스트 아이디는 전부 0을 처리하면 되거든요. Subnet mask는 뭐라고요? 255, 255, 255.192.
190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192인데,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우리가 CIDR 표기법에서 처음에는 우리가 슬래시 24였는데 지금은 두 개가 더 들어왔으니까 몇 비트죠? 슬래시 26이 되겠죠. 그죠? 슬래시 24 그러면 C클래스 금방 아시잖아요, 이제. 근데 26 C클래스를 좀 더 세분화한 거네요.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표현되죠. 그죠? 사용하는 호스트 수, 이제 그러면 여기 호스트 수를 계산할 거예요. 호스트 수를 계산하려고 해요. 호스트 수. 여기 호스트 수. 호스트 수는 6비트잖아요. 그럼 2에 6승하면, 2에 6승하게 되면 64가 나올 겁니다. 64. 2에 6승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아니죠, 아니죠. <laughs> 어쨌든 6개를 곱하면 됩니다. 2를 6번 곱하면 되죠. 64가 나오거든요. 그럼 요 64에서 64가 전체 사용 가능한 호스트 숫자인데 왜 두 개를 빼냐면 전체 호스트에 대한 숫자는 64지만 첫 번째 network address, 우리 좀 전에 구했던 요 network address, 요 network address 있죠? 요 network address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subnet mask, 각 IP 대역별로 subnet mask, 아, 죄송합니다. Subnet mask, broadcast, 죄송합니다. Broadcast하고 network address하고 broadcast address는 예약된 주소이기 때문에 각 네트워크 대역에서 두 개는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네 개를 쪼개놨잖아요. 네 개 쪼갰는데 각각 대역별로 두 개씩을 빼니까 총 8개의 IP를 못 쓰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subnet mask를 많이 할수록 예약된 IP가 많아지기 때문에 IP 소실이 많아지는 단점은 있죠. 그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한글 같은 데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실제 사용한 거는 각각의 호스트 대역별로 두 개씩을 못 쓰게 된다. 각각의 62개씩 쓸 수 있다. 64개에서 두 개를 빼기 때문에 62개씩 쓸 수 있다. 그리고 호스트 아이디를 전부 다 쭉 1로 다 주면 이거 broadcast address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끝번호죠. 끝번호. 호스트 아이디를 0으로 주게 되면 첫 번호, 그 네트워크 주소고요. 호스트 아이디를 전부 1로 주게 되면 끝번호, broadcast address입니다. 이 두 개는 예약됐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192.168.100.63, 제일 끝번호죠. broad 63, 127, 191, 255는 얘는 예약된 주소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네트워크 아이디 우리 앞에서 구했잖아요. 이 앞에 네트워크 아이디 구했죠? 여기서 네트워크 아이디 나왔네, 여기. 그죠? 올라갔어. 그 다음 subnet mask 구했죠? Subnet mask가 동일하다는 거, 이 전체가 동일한 네트워크 대역이라는 거고. 그 다음 broadcast address, 제일 끝번호죠. 끝번호. 호스트 아이디가 전부 1로 된 거. 그 다음 사용한 호스트 범위는 뭐죠? 네트워크 아이디와 broadcast address를 뺀 나머지 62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100.1번부터 62번. 그죠? 0번하고 63번 빠졌죠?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subnet mask 정리하고요. 슈퍼네팅 넘어가겠습니다. 다수의 작은 네트워크를 하나의 큰 네트워크로 통하는 기법이고, 더 큰 IP를 할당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아이디 수를 적어지고 호스트 아이디 수가 많아지는 거, subnetting과 반대죠. 즉 네트워크 아이디에 있는 비트를 호스트 아이디로 보내버리면 그게 supernetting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면 192.168.4.0에서 192.168.7.0 CIDR 24 /14 C 클래스네요. 어쨌든 이 대역에 있는 IP 대역을 supernetting에서 네트워크 아이디와 subnet mask 유효 IP 호스트 수를 산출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supernetting은 간단합니다. 192.168.4.0하고 191.168.7.0하고 이 두 개의 공통된 비트 영역까지를 추출합니다. 그럼 이거 빨간색 표시된 영역이죠. 빨간색 표시된 영역이 공통된 비트 영역까지입니다. 요 영역이 결국 빨간색 영역, 요 영역이 결국은 net ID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영역, 나머지 빨간색을 제외한 요 나머지 영역, 요 영역들, 요 나머지 영역들, 요 영역들이 요게 이제 호스트 아이디가 되겠죠.
결국 뭡니까? 지금 net ID에 있는 2비트가 호스트 아이디로 같잖아요. 이게 슈퍼네팅이죠. Subnet mask는 어디까지가 net ID냐를 표현하는 게 subnet mask라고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그 영역까지 뭐 1로 주면 되죠. 1로 주게 되면 이게 252가 나온다는 겁니다. 비트의 가중치로 해서 1 들어온 거 다 더하면 252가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유효한 호스트 주소와 호스트 수 구하면은 호스트 주소는 192.168.4.1부터 192.168.7.254. 요거는 제가 그 요약만 해놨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어디부터 구할 수 있는지, 호스트 아이디를 어디부터 구할 수 있는지. 호스트 아이디가 지금 10비트잖아요. 그죠? 여기 10비트잖아요. 10비트. 그래서 호스트 수는, 아, 요게 복사가 잘못됐네요. 요게 이렇게 됩니다. 2의 10승. 2의 10승입니다. 빼기 2를 하면 1022개 나온다는 뜻이죠. 원래는 1024개라는 뜻입니다. 2의 10승은. 그래서 두 개를 왜 빼죠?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네트워크 address하고 broadcast address 두 개를 빼줘야 된다 이야기하죠. 중요합니다. 답을 쓸 때도 이렇게 나왔지만 뭐 두 개를 빼서 이렇게 된다. 이해하셨죠? 네, 수고하셨습니다.